원래 식당들에 수입 김치가 많은데.
오늘 100만 유튜버.
아이.
아니, 아.
오늘 술만 땡기네.
맥주 하나 다 달라 그래.
맥주 가서, 아, 여기 주문해야 되네.
저기는 항정살 같은데.
어, 어.
삼겹살.
아, 아.
여기가 또 고기 전문인데 딱 그냥 입을 닫고 있네요.
뼈를 다 발랐다. 그죠, 그죠.
봉구가 입을 닫고 있어.
네.
얘기하는데 내가 얘기할 게 없잖아.
어.
내가 얘기하면 안 되지.
전문가인데.
그리고 오돌뼈를 다 발랐어.
그래.
그리고, 이거 알아주시네요.
속 좋네.
안 줬네. 내가 시킨 거 아니니? 시켰어? 몰라.
파마만 놓은 거 아니야?
아니, 짠, 짠.
에, 콜라도 끼워드려야지.
충분해, 충분해. 그다음 볶음밥은 나중에 하나 먹어보자니.
뭐를 먹어봐?
아이, 맛있다.
볶음밥.
볶음밥.
그래서 안 먹어. 이거 여기 하나 찍어 먹으래요.
어.
여기 찍어서, 파절이와 이렇게 싸 먹으래. 이렇게 이거 찍어서 언니 파절이.
저기 장모님이 해주는 것만 먹는다. 이런 거 안 먹는다.
아, 그러게.
안 먹는다 이거.
살은 틀리지 뭐.
한잔 하자.
하늘 봐라.
아이, 또
나 또 먹었어,
오늘 날씨도 기가 막히네.
기가 막히네.
아, 대옷이 좋네.
아니, 또 먹었어요. 방금 먹었어요. 방금 먹었어요. 언니. 짠.
그만 짜네. 우리 아버지 박치기 하기 싫어.
아, 네네네. 네. 우리 김치도 있잖아, 지금.
라고 했잖아.
짜잖아.
아니야, 이거
잠깐만요.
안 짜, 이 밥이 이거 딱 보니까.
아니, 잠깐. 한 개,
그래.
한 개 더 하고, 공기, 아니, 공기 뭐, 잠깐, 잠깐,
볶음밥을 세 개 하라니까. 이거 안 짜다니까.
잠깐만.
다 고추만 짜지.
전직 고깃집 사장님이 지금 볶음밥 들어갑니다.
자, 요거, 이거.
부었어. 부었어요, 제가.
에이, 난립니다. 서로 볶음밥 맛있게 한다고 난립니다.
아니에요.
아니, 고기 다 쓸어놓지 마.
아, 썰어내야 돼. 썰어내야 맛있어.
이게 손맛이야, 이게.
아는데, 자꾸 어제.